세우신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운 여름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아, 날도 덥고 지치기 쉬운 이 여름인데 몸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더불어서 영도 주님 안에서 늘 강건하신 우리 세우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여름에 보양식 같은 거 드시잖아요. 아, 영적인 보양식 아무래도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그래서 우리 이번에 이십일 일 동안 매일 하루 한 장씩 요한복음 읽어가면서 우리가 하나님한테서 영적으로 충전하는 그런 시간을 같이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십일 일 동안 요한복음 읽어내면서요, 어, 마치 한약 먹는 것처럼, 보약 먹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같이 말씀도 읽고 또 묵상하고 기도도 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모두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존에 그냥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 하시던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 또 매일 성경으로 큐티 하시던 분들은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거기다 더불어서 요한복음 하루 한 장씩 우리 함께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성경책 준비되셨죠? 네. 아, 제 성경책도. 네, 성경책. 그리고 또 이왕이면 펜도 하나 준비하셔가지고요. 우리 같이 성경 본인 거 읽으시면서 그 다음에 또 밑줄도 치시고 메모도 하시고 그러면서 같이 읽어 나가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제일 장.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나는 아니라.
네가 그 선지자냐?
아니라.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빌립은 안드레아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와서 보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네, 오늘 첫 시간으로 요한복음 일 장 같이 읽었는데요. 아, 여러분들 좀 어떠셨나요? 내용이 좀 많다 싶죠? 요한복음이 각 장의 내용이 좀 많기는 합니다. 아, 근데 오늘 저는 이 요한복음 일 장 읽으면서 마태, 마가, 누가와는 다르게 첫 시작 부분부터 확 제 마음에 끌리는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태초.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온 바로 그 태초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그 공허한 상태 가운데에서 세상 우주 만물을 만드신 바로 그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말씀이신 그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직접 오셨다라는 게 이전에도 늘 읽고 듣고 알고 있었던 내용이지만 오늘 아침에는 특별하게 저에게 좀 다가왔습니다. 그 놀라우시고 위대하시고 광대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이 낮고 유한하고 그 다음에 음, 우리와 똑같은 그런 모습으로 다가오셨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바라보면서 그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또 앞으로 펼쳐질 주님의 사랑의 이야기들을 기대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참 보고 싶어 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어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참여하고 싶고 또 하나님의 그 영광 임재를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하는데 그 하나님을 직접 본다는 것이 구약시대나 지금이나 사실은 쉽지 않은 일이죠. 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을 볼 수는 없는데 반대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서 이 땅 가운데 나타나심으로 사람이 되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람들 가운데 똑같이 거하시면서 똑같이 자라나시고 똑같이 일하시고 똑같이 드시고 주무시고 우시고 하셨던 그 시간들을 보내시면서 사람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특별한 은혜를 허락해 주신 거죠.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그 영광스러운 그 주님을 보면서 우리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오늘 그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같이 볼 수 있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때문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우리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잖아요. 그렇게 주님 때문에 우리 가운데 정말 이 광야 같은 세상 덥고 목마르고 지치고 외롭고 힘든 이 세상에서 은혜와 진리를 경험하고 새 힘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저는 오늘 이 십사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아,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세우신 교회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진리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매 예배 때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덧입혀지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그 영광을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우리 세우신 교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품게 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살아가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본다면 오늘 하루가 또 그 주님의 영광을 보는 그런 놀라운 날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런 삶이 되시기를 마음 다해 축복하고 또 주님 안에서 아, 아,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요한복음으로 여름나기를 시작하고 동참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한 장 요한복음을 읽어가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말씀 되신 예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그 영광을 직접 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이라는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기뻐 받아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